천이백이십조 원, 천문학적 금액이죠. 사실 문자 그대로 천문학적 금액입니다. 왜냐면 이게 바로 모건스탠리가 전망한 이천사십 년 민간주도의 우주산업 규모거든요. 민간주도라는 수식어를 붙인 것처럼 옛날에는 강대국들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이 우주산업이 이제는 민간이 주도하는 시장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시장은 전통적 우주 강국, 특히 미국을 위주로 진행되고 있는 시장이긴 합니다. 대표적으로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나 제프 베조스의 블루오리진 같은 데를 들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이 우주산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는 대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한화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 우주산업을 전면으로 내걸고 있는 데는 한화밖에 없죠. 한화는 한국형 발사체 사업인 누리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엔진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이제 인공위성 제조 전문 기업인 쎄트렉아이의 인수로 한화 인공위성 사업의 마지막 퍼즐, 바로 제조라는 퍼즐을 맞추기도 했죠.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죠. 사실 우주산업이라는 게 굉장히 생소하잖아요. 도대체 그게 뭐 하는 건데? 이게 뭐 일론 머스크나 제프 베이조스 같은 사람이 그냥 돈 많아서 꿈같이 하는 사업 아닌가? 이게 과연 돈이 되는, 실제로 그룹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사업인가? 이런 의문이 들 거예요. 이런 의문에 대해서 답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의 행적을 한번 보는 거겠죠. 바로 김동관 사장입니다. 이 한화그룹의 후계자 김동관 사장은 최근 한화그룹에서 우주산업을 전담하는 조직인 스페이스허브의 팀장 자리를 맡았습니다. 이 후계자가 스페이스허브의 팀장 자리를 맡았다. 바로 에너지 사업을 이어서 한화그룹의 미래를 책임질 사업이 바로 우주산업이라는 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시죠. 그리고 김동관 사장은 스페이스허브 팀장과 함께 최근에 하나의 직함을 더 추가했습니다. 바로 쎄트렉아이의 기타 비상무이사 자리입니다. 한화의 우주사업에서 쎄트렉아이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게 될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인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한화그룹은, 김동관 사장은 쎄트렉아이를 어떻게 이용하려는 걸까요? 한화그룹이 쎄트렉아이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거는 명확합니다. 뭐냐면 바로 인공위성을 만드는 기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그룹이 쎄트렉아이를 인수했다. 이 말은 한화가 어떻게 이 인공위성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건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바로 인공위성을 만들어서 팔겠다는 거예요. 이 쎄트렉아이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민간회사 중에 인공위성을 만들 수 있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아랍에미리트가 화성탐사선을 쏘아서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 기억하시나요? 바로 이 아랍에미리트의 인공위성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쎄트렉아이입니다. 이 아랍에미리트의 가장 최초의 위성인 두바이셋을 아랍에미리트 정부와 쎄트렉아이가 공동으로 개발했죠. 아랍에미리트가 화성탐사선을 쏠 때도 이 쎄트렉아이한테 같이 하자고 했는데, 쎄트렉아이가 사실 이 화성탐사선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 이 미국의 학술기관하고 하는 게 더 좋다, 이렇게 권유를 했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럼 쎄트렉아이가 대단한 회사다, 이거는 잘 알겠는데 그럼 이게 궁금하죠. 그래서 인공위성을 만들어서 파는 게 도대체 얼마나 돈이 되냐, 이게 돈이 잘 벌리는 사업인가? 결론부터 말하면 돈이 됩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쎄트렉아이는 인공위성 판매로 매출 팔백십사억 원을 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백삼십칠억 원을 냈죠. 영업이익률을 계산해보면 무려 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제조업으로는 정말 경이적인 이익률이죠. 현대자동차의 이천이십 년 영업이익률이 일 점 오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런데 기업이, 그것도 한화만큼 커다란 기업이 단순히 돈을 잘 번다는 이유로 어떤 기업을 인수하려고 하진 않을 겁니다. 이 그룹 전체의 기반 사업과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인수를 추진했을 거예요. 그렇다면 한화는 쎄트렉아이와 어떤 시너지를 노리고 있는 걸까요? 김희일 쎄트렉아이 대표는 최근에 한 언론사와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화그룹이 지닌 글로벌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활용해 더 새롭고 큰 일을 하기 위해 먼저 제안했다. 글로벌 비즈니스 네트워크. 그러니까 이 말은 한마디로 한화그룹의 이 세계 유통망을 이용해서 한번 세계에다가 인공위성을 제대로 한번 팔아보겠다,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글로벌 판매망을 보유한 회사는 굉장히 많죠. 근데 왜 하필이면 한화일까요? 이 의문의 답을 한번 찾아보기 위해서 쎄트렉아이의 사업보고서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쎄트렉아이는 지금까지 과연 어디다 위성을 어떻게 팔아왔나? 아랍에미리트, 터키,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스페인 등 해당 국가의 정부 또는 정부 출연 연구소와 대학이 주요 고객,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리고 또 더 보면 인공위성은 기계구조, 열역학, 재료공학, 전기, 전자, 소프트웨어, 시스템공학, 물리학, 천문학 등 전문 분야의 지식이 요구되는 제품입니다. 소형위성의 이러한 특성 때문에 기술적 전문 지식을 지닌 고급 엔지니어가 수요를 직접 발굴하고 접촉하고 사업을 수주하는 직접 마케팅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따라서 별도의 간접 유통 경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한화가 쎄트렉아이를 인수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떠오르죠. 한화는 방산기업입니다. 방산기업의 고객들은 누구죠? 각국 정부예요. 쎄트렉아이의 고객층과 겹치죠. 한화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정부 고객들을 보유한 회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김희일 쎄트렉아이 대표가 말한 한화그룹이 지닌 글로벌 비즈니스 네트워크라는 거는 한화가 세계 각국 정부를 대상으로 장사를 펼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정리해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성 제조업은 굉장히 이익이 많이 남는 고마진의 제조업이다. 그런데 판매처를 찾기가 어려워서 사업을 확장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 방위산업으로 그동안 다져진 한화의 정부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글로벌 네트워크를 이용한다면 이 위성 제조 판매 사업이 정말 세계 방방 곳곳으로 퍼져나갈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걸 보면은 이 우주산업이라는 게 생각보다 명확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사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하지만 한화가 반드시 이렇게 단순하게 위성을 만들어서 파는 사업만 노리는 게 아닐 겁니다. 그것만 놓고 보기에는 이 그룹의 미래를 책임질 사업이다. 그리고 이 우주산업이라는 얘기를 보더라도 너무 이게 광범위한데 그것만 놓고 보면 조금 미미하잖아요.
그렇다면 한화는 이 위성 제조 판매 사업 이외에 어떤 걸 꿈꾸고 있는가? 이걸 살펴보기 위해서 아까 나왔던 김동관 사장을 다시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김동관 사장이 스페이스 허브를 맡게 되면서 한화그룹의 미래 우주산업의 어떤 방향을 명확하게 제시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입니다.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 모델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위성을, 저궤도 위성을 굉장히 많이 쏘아 올려서 전국 어디서나 세계 어디서나 이런 복잡한 인프라 없이 안테나 하나만으로 파이브지 통신급의 빠른 통신을 어디서나 가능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아마 우주산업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바로 어떤 이름 하나가 생각날 거예요. 아, 스타링크. 맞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 화성에 갈 돈을 만들기 위해서 한다는 사업, 이 스타링크 사업과 정확하게 같은 사업 모델입니다. 이 일론 머스크가 스타링크 사업의 예상 일 년 매출을 삼백억 달러에서 오백억 달러 수준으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굉장히 시장성이 높은 산업이라는 거죠. 스페이스 허브의 주축이 되는 이 한화그룹의 계열사들을 하나하나 뜯어보다 보면 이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이라는 게 그냥 아, 사업성이 높구나 해서 바로 뛰어든 게 아니라 굉장히 한화가 치밀하게 계획을 해서 준비하고 있는 사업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화그룹이 밝힌 스페이스 허브의 주력 계열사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쎄트렉아이, 그리고 한화솔루션 같은 회사들입니다. 먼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쎄트렉아이는 너무 쉽죠. 쎄트렉아이는 아까 말했듯이 인공위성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바로 발사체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죠. 발사체 기술이 뭐냐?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위성을 궤도에 올려놓는 기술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 누리호, 누리호 많이 들어보셨죠? 누리호의 엔진을 개발할 정도로 발사체 기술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그리고 주의 깊게 봐야 될 회사가 바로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은 방산, 아이씨티, 그리고 위성통신 안테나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위성통신 안테나는 말 그대로 이 전파를 이용해 인공위성과 데이터를 송수신하는 장치죠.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에서 가장 핵심적인 기술입니다. 그리고 한화시스템의 기본 사업이 방위산업이라는 것도 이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에서 굉장한 플러스 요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사업보고서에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군사용 위성통신 및 레이더 분야에서 쌓은 오랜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저궤도 위성통신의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해외 첨단 위성통신 안테나 기술에 투자하여 사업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허브의 이 주력 계열사를 보면 어떻게 보면 위성통신 사업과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는 회사가 하나 보여요. 바로 한화솔루션이죠. 한화솔루션은 왜 스페이스허브에 끼어 있는 걸까요? 단순히 김동관 사장이 대표라서? 해답은 간단합니다. 한화솔루션은 태양광 사업을 하는 회사죠. 그리고 인공위성의 동력은 뭘까요? 바로 태양전지입니다. 결국 김동관 사장의 두 가지 사업, 이 에너지 사업과 우주 사업이 하나로 만나는 지점이 바로 이 스페이스 허브인 겁니다. 바로 이 김동관 사장이 그려갈 한화의 두 가지 미래 사업, 바로 에너지 사업과 우주 산업, 그리고 한화의 여러 가지 계열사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한화솔루션, 그리고 쎄트렉아이까지 이것들이 모두 만나는 지점이 바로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인 겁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이 위성 제조 판매 사업과 저궤도 위성 산업을 보면 한화가 그리고 김동관 사장이 왜 우주 산업을 이 미래 산업으로 설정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한화의 기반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업이라는 거죠. 물론 김동관 사장, 미래의 후계자인 김동관 사장이 직접 이끄는 미래 사업인 만큼 이 두 가지 사업으로만 끝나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또 스페이스 허브가 잘 보여주고 있죠. 한화는 김동관 사장을 주축으로 이 스페이스 허브에서 끊임없이 다음 이 우주사업 모델을 탐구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스페이스 허브의 존재 이유 중 하나가 그거예요. 이 스페이스 허브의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가 바로 모니터링입니다. 모니터링이 무슨 말이냐면 한화는 분명히 우주사업에서 후발주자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나 제프 베조스의 블루오리진이 이 분야에서 너무 확연하게 앞서 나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김동관 사장은 이 블루스페이스를 통해서 이런 기업들이 우주에서 어떤 기회를 찾아내는지 그걸 끊임없이 모니터링하고 새로운 기회를 모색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한화의 우주산업 얘기를 할 때 인수합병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한화그룹 자체가 사실 인수합병으로 성장한 회사잖아요. 애초에 한화가 우주사업에 방점을 찍었다, 이 말이 터져나오게 된 계기가 바로 쎄트렉아이 인수기도 하고, 시장에서 쎄트렉아이의 다음 타자를 궁금해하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물론 한화는 앞으로 한동안은 이 우주산업과 관련된 엠 앤 에이가 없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실적 발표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우주 관련 추가적 엠 앤 에이 그리고 지분 투자는 현재 알고 있는 바가 없다. 근데 현재 알고 있는 바가 없다, 이 말만 봐도 인수합병의 가능성을 아예 차단한 건 아니라고 보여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여전히 한화그룹의 우주산업 관련 추가적 인수합병 대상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그룹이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을 미래사업으로 천명하고 있는데 이 분야에서 우리나라에 기술력 있는 중소기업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대표적으로 인텔리안테크라는 회사가 있죠. 이 회사는 위성통신 수신용 안테나, 특히 선박에 다는 안테나를 중점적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인텔리안테크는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에서 글로벌적으로 잘 나가고 있는 회사인 원웹의 위성통신 수신용 안테나를 납품하고 있죠. 그리고 에이피위성 같은 기업도 있습니다. 이 에이피위성은 현재 한국 항공우주 사업 카이와 함께 차세대 위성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상장사는 아니지만 나로호에 탑재되는 위성 항법 시스템을 개발한 한양내비콤 같은 회사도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우리나라가 아직 이 우주 개발 사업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지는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잘 나가는 외국 기업을 인수할 수 있다는 얘기도 들립니다. 한화가 큐셀을 인수해서 이 에너지 사업을 키웠던 것처럼 우주 사업에서도 비슷한 이런 전략을 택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실제로 한화는 지난해 유월에 영국의 위성통신 안테나 업체인 페이저 솔루션을 인수했죠.
그리고 지난해 십이월에는 미국의 위성통신 안테나 업체인 카이메타에 지분 투자를 하는 등 이 해외 기업 인수와 투자에 굉장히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감성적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한국은 과연 우주 강국이 될 수 있을까? 한국은 미국, 중국, 러시아, 유럽 이런 전통적인 우주 강국들과 비교해서 굉장히 기술력이 뒤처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우주개발 기술력은 미국의 육십 퍼센트, 그리고 중국에도 팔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 한국과 미국 사이에 맺은 미사일 지침 때문에 우주산업, 우주개발 사업에 제약이 꽤 컸던 탓이기도 하고, 사실 바로 돈이 안 되는 사업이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좀 소홀했던 면도 있죠. 하지만 이제 우주사업은 더 이상 돈을 과시하기 위한 강대국들의 돈잔치가 아니라 실제로 경제 효과가 있는 하나의 사업 분야로 커가고 있습니다. 특히 지구에는 굉장히 희소한데 우주 공간으로 조금만 나가면 굉장히 풍부한 자원들이 많대요. 그렇게 치면 천연자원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이 없잖아요. 그런 우리나라의 단점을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이런 꿈같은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리고 김동관 사장이 스페이스 허브 팀장을 맡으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하는 게 우주산업이다. 우리는 이걸 사업도 사업이지만 사회적 어떤 책임을 가지고 추진하고 있다. 물론 단순히 수사적 표현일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의 국가 경쟁력에 실제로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어떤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과연 한화는 이 우주산업을 통해서 그룹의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는 한편 이미 뒤처질 대로 뒤처져 버린 우리나라의 우주산업을 선진국들과 나란히 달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의 꼬꼬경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돌아옵니다.